벤큐240Hz 모니터를 고려하고 계신가요? 한성컴퓨터 FHD Fast IPS 240Hz 게이밍 모니터는 그 선택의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이 모니터는 240Hz의 초고속 주사율로 화면 전환이 부드럽고 FPS 게임에서의 조준선 따라가는 속도가 빠릿빠릿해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또한 Fast IPS 패널 덕분에 색 표현이 선명하고 자연스러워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슬림한 디자인과 무광 베젤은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다양한 연결 단자를 통해 PC와 콘솔 게임기 모두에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설치도 간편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 모니터로 게임과 영상을 즐기면 그 어떤 순간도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